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 18절과 19절 말씀은 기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18절, 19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18절 읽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기도가 병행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정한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직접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셔서 귀신을 쫓아내셨는데 그때 제자들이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왜 우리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적은 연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런 믿음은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나갈 수 없다 이렇게 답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반드시 기도가 병행되어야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육가이며 저술가인 침례교 목사님 중에 고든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대는 기도 후에 기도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나 기도하기까지는 결코 기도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했다라고 합니다. 또 사도행전 1장 14절 말씀에도 보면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순절날 성령 받기 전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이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에 힘쓰고 있을 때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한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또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기도의 핵심 과제는 성령님의 임재와 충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냐? 성령 충만이라는 겁니다. 성령 충만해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 충만을 추구하는 것이 기도의 목표가 되는 것이고요. 또 성령님이 임하실 때만이 앞에서 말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살아있는 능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요, 사도행전에 보면 절대로 기도하는 일을 양보하지 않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 4절 말씀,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 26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자, 바울과 실라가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실라가 그 아픈 몸을 가지고 저녁 기도 시간에 용기를 잃지 않고 기도했다라고 돼 있죠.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옥터가 지진 난 것처럼 흔들리고 옥문이 다 열리고 매인 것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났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시면 이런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죄사함을 받게 하는 거듭남의 역사, 성령으로 거듭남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증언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믿음으로냐. 여기 보면 예수님 믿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걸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역사해야만 거듭나는 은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온전한 구원이 아닌 것이죠. 그런데 이 성령님은 언제 역사하냐면 기도할 때 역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만 마귀가 물러간다라고 성경은 또 증언합니다. 마태복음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40일 동안 금식기도하던 예수님께서 기록된 말씀을 사용해서 마귀를 물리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성령 충만하셨지요. 성령의 권능이 함께 하셨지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함께 할 때 마귀가 물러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에게 전달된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님 안에서 기도할 때 성령의 열매, 곧 성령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전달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것은 정말 중요한 가르침이고요. 자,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항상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CCC 총재였던 고 김준권 목사님은 기도는 호흡이다 이렇게 표현하시기도 했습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성령을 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죄를 토하라 이렇게 가르치기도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숨 쉬듯이 기도하라, 곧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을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사함 받은 후에 우리는 하나님과 이미 영원토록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이루어 놓으셨는데 이것은 언제든지 성령님을 들이마실 수 있도록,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실 수 있도록 완벽하게 모든 것을 이루어 놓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미 구원받은 성도의 마음속에는 성령님이 들어와서 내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되겠습니까? 모든 것을 성령님과 함께 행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쉬지 말고 성령님과 교제하라. 성령님과 모든 것을 함께하라. 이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구약성경의 사무엘 선지자는 기도를 쉬는 것을 죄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성령님과 단절되는 것, 성령님과 지속적으로 교제하지 않는 그 상태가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기도는 어떠합니까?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까? 숨쉬듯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지를 또 오늘 성경 본문은 말해주고 있는데요. 복음 전파를 위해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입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자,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 현장에 나가보면요, 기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복음 전파 현장에 가보면 얼마나 사람들이 완고하고 냉랭한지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복음을 받아들이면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바뀝니다. 그러면 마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의심이 들게 하고 거부감이 들게 하고 차가운 마음이 들게 하는 것이 마귀가 강력하게 역사하는 곳이 바로 이 복음 전파 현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우리 믿는 사람들은 마음이 위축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 성령 충만했지만 그럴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지금 기도 부탁하는 겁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담대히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담대한 마음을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해야만 마귀는 물러가고 마귀의 영에 붙잡혀 있는 영혼들이 이제 풀려나고 구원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성령 충만해야 되겠고요. 우리 교회 공동체가 기도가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기도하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복음 전파를 위해 기도하라. 기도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데 기도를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마다 성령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